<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오늘 음, 일조 기업 플랫폼 어, 여러분들과 오 분 동안 함께 하겠습니다. 자, 뭐 제 이야기가 다 정답은 아니고요. 저도 제 소견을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심리상담이라는 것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한 이십 년 이렇게 <clears throat> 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많은 여러 가지 경험을 또 하고, 또 외국에서도 또 여러 가지 많은 경험을 하고, 또, 음, 지금 여기 또 중국에서도 또 한 십오 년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아, 나름 느낀 부분들에 대해서 이 심리 상담에 관련한, 아, 그 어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앱을 좀 개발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그 형태는 이제 플랫폼의 형태가 되겠죠. 음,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답답하고 억울하고 어렵고 괴롭고 당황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몸이 아프면은 병원에 가지만 마음이 아프면은 뭐 어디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마음이 아플 때 그들을 위로해주고 경청해주고 공감해주고 격려해주고 조언해주고 치료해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clears throat> 심리상담사 선생님들이잖아요. 또 심리상담사, 심리치료사, 뭐 임상, <clears throat> 임상심리상담사, 뭐, 뭐 정신과 의사 등등, 응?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어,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그분들이 너무 멀리 계시는 거예요. 뭐 다양한 어플도 또 뭐 다양한 부분도 이렇게 많이, 어, 개발이 되고 또 이렇게 많이 광고도 하고 또 이 그 나라에서도 뭐 어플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하지만 사실 손쉽게 편안하게 또 믿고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그리고 또 그렇게 다가가는 사람은 또 일부, 예, 이렇게, 음, 해당이 되고 해서 정말 내담자가 마, 마음 편하게, 속 편하게 상담을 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것도 내담자 중심의 심리상담 플랫폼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요거를 좀 단계를 나누고 또 여러 가지로 구분을 해서 본인이 가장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편안하고 익숙하게 만들어 드리자. 그래서 만든 게, 음, 마이카운셀 이십사라는 이제 일단은 가칭인데요. 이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준비하게 됐고요. 그렇게 되면요, 어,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크게, 어, 힐링과 심리상담과 심리치료와 정신과 네 가지이기 때문에 이 힐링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뭐 각 분야의 이렇게 또 그 전문가들, 뭐 음악, 음악가, 작가, 예술가, 뭐 방송인, 뭐 각 분야의 뭐 <clears throat> 산악인, 뭐 등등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이 온라인을 통해서 활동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 공간에 딱 들어섰을 때 왜 우리가, 어, 사무실에 딱 들어가면 모든 것이 다 구비된 상담, 어, 사무실을 딱 가지고 있으면, 음, 어떤 일처리라든가 또 많은 할 수 있는, 어, 일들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또 처리 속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어, 활발해지잖아요. 온라인상에도 그렇게 만들어 주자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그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전문가의 그 공간, 온라인상의 그 공간, 개인의 공간, 그리고 공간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다양하게 소개하고 알리고 공유하고 공개, 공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도 없고, 그래서 이거를 하나의 포털로 만들어주면 그것이 플랫폼이 되면은 백만 고용 창출은 물론이고 더 많은 또 더 넓은 전 세계까지, 어, 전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너무 두리뭉실하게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어, 그래서 저는 세계, 어, 최초 백만 고용 창출 내담자 중심의 심리상담 플랫폼을, 아, 열심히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음, 제가 일조 기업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제가 하는 게 일조가 된다라는 보장은 없죠. 그리고 또 안 된다는 보장도 없고. 왜냐면 지금 많은 일조 기업의 그 스타트, 이 출발은 어느 한 사람의 생각에 의해 돌발적인 또 호기심 어린 또 작은 관심, 여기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그 시작 제가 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게 바로 저는 여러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조 기업 플랫폼 이뤄 보시죠. 만들어 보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일조 기업 플랫폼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